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2019년도 1월달 각 별자리별 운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사용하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2019년도 1월달 물고기자리 분들의 전체 운세입니다. 이번 달 물고기자리 분들은 계획을 세우고 어떤 결정을 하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굉장히 현명하고 똑똑한 여사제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달 세우시는 계획은 앞으로 한 달 또는 1년을 이어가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큰 욕구가 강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마 이전에 계속해서 조금 힘든 상황들이 있으셔서 고민과 답답한 시기를 보냈기 때문인 걸로 보여지는데 굉장히 금전에 대한 욕구가 강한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럴 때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 내가 금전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돈이 많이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선택에 대한 욕심, 욕구가 있는 거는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지만 도를 넘는 아니면 합법적이지 않은 이런 선택은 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신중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금전적으로 큰 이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에 굉장히 공부가 잘 되고 학업적인 능률이 많이 오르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면서 여러 가지 배우고 싶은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자격증 공부나 아니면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 시작하시는 거를 적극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달에 뭔가 재밌고 즐거운 것들을 시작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이건 취미에 대한 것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만족스러운 배움의 시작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가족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서로에게 상처 주는 그런 말들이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가족관계에 있어서 조금 힘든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스트레스는 받을 수 있지만 그 단계가 낮기 때문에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연인이 있으신 분들은 연인과의 관계가 매우 행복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마 미래를 약속하는 그런 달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관계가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지만 약간은 불안감이 깔려있는 그런 카드인데 그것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름답고 행복하고 즐거운 데이트를 이어나가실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물고기 자리분들 건강적인 부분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육체적인 부분에서 힘든 점이 많아서 그런 부분에서 오는 건강상의 문제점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척추, 허리, 관절 이런 부분에 자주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1월 달에 그 부분이 조금 더 힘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리치료를 받으러 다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결혼을 하셔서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번 달 배우자분이 굉장히 바쁜 그런 한 달이 보여집니다. 일도 많고 혼자 해야 되는 일인 경우가 많아서 뭐든지 본인이 책임지고 다 이끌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배우자분이 매우 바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좀 상황이 힘들 수도 있다. 많은 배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 소송이라든지 분쟁과 관련된 이슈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어딘가에 투자를 해 놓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큰 손실을 보실 수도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만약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부동산과 관련된 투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슈가 있으신 분들은 큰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점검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내가 어떤 실수를 하거나 잘못 선택을 한 그런 부분보다는 외부적 환경 요소에 의해서 내가 손실을 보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예상을 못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이건 어떤 국가적인 상황, 국제적인 상황 이런 부분 때문에 내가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주식하시는 분들 굉장히 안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한 투자를 하셔야 되고, 소송과 분쟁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슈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진행되는 일은 내가 이득을 볼 수 없는 그런 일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뭔가 결정을 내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다음 달로 미루는 것이 이번 달보다 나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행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은 여행이 그렇게 운이 좋은 편이 아니세요. 그래서 여행에 대한 계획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번 달은 여행을 안 가신 게 좋고요. 이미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철저한 준비를 해서 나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뭔가 문제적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고 내가 육체적으로 힘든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고 일이 좀 꼬여서 잘 안 풀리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철저히 교통이라든지 숙박이라든지 그리고 여행을 가서 볼 곳들을 미리미리 계획을 짜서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가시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일을 하시는 분들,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들 이동이 되게 많은 그런 한 달로 보여집니다. 많은 움직임, 특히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여기저기서 많은 연락이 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바쁜 한 달을 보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출장에 관한 그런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어떤 출장이라든지 이동에 관한 준비를 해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적인 부분에 이동이 많은 달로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지인분들, 친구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조금 버거운, 힘겨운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마도 직장 동료분, 친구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결정을 내리는데 강한 의견 제시를 해야 되는 그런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제시한 일들이 순조롭게 일이 진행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오는데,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라고 한다면 더욱더 내가 강한 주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친구분들과의 관계라고 한다면 그렇게 좋은 즐거운 만남은 아닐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만나야 되는 친구가 아니고 다음 달에 만나도 된다고 한다면 다음 달로 미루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 물고기 자리 분들은 실질적으로 현상적으로 일어나는 일보다 마음의 공허함이라든지 상실감이라든지 약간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한 그런 달로 보여집니다. 취향에 맞는 마인드 컨트롤 방법을 찾아서 심신의 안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2019년 1월달 물고기 자리 분들의 전체 운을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행복한 한 달을 위해 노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복채다 생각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